라이프 드로잉자 관영입니다. 이렇게 대구에 왔습니다. 대구 우리 태왕스파크 현장에 왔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마무리 공사가 한창이고요. 십이월 이십사일 바로 대구의 놀이문화가 바뀝니다. 어떻게? 재미나게 바뀝니다. 재미나게. 자, 이렇게 보시면 자유드롭도 있고요. 이렇게 대관람차도 있고요. 저 뒤쪽에 보시면 노랗게 보이는 게 살짝 보이는데 정말 재밌는 놀이시설이, 놀이 공간이, 놀이 문화가 바로 이곳에서, 어디서? 대구 동성로 바로 입구죠. 태왕스파크 그 현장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자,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설레임이 가득, 우리 대구 여행 바로 이곳이 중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오픈 소식을 미리 알려드리면서 이만 살짝 물러날게요. 대구 현지 태왕스파크 건설 현장에서 라이브 드로잉자 관영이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바로 이곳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